자, 계속해서 십팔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that 물었어요. 뒤에 봅시다. 주어는요? Doing so가 주어지, 그치? 자, 그래서 doing so 주어. doing이 삼 인칭 단수니까, 동명사로서 삼 인칭 단수니까 동사는 harms가 되고요. 되겠죠? 목적어는요? The product's quality가 목적어. 뒷문장 완벽. 앞에 명사 없으므로 that은 맞다. 자, 이 번은 ly니까 일단 제끼고 삼 번 needed 물었습니다. 시작점 보시면 as long as로 물었죠. 시작했죠. 자, as long as는 뭐랑 같죠? 일단 so long as랑 같고 뜻은 뭘까요? 뜻은 네, 뭐뭐 하는 한이라는 요것도 뭐예요? 종속 접속사입니다. 주요 문장구문 몇 번째에 해당할까요? 주요 문장구문 첫 번째에 해당하겠죠. 뒷문장 완벽하고 콤마가 찍히겠네. 갑시다. The machinery or employee training이 주어. needed는 뭐일 수도 있고 동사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고 분사일 수도 있고 뒤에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 되겠죠. 이 주어에 대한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 슥 보시니까 어때요? 어? cost라는 동사가 있네요. 그러면 얘는 백 퍼센트 뭐일 수밖에 없죠? 그렇죠. 얘는 백 퍼센트 분사 자리일 수밖에 없겠죠. 그럼 뭘 찾아라? 주체를 찾아라. 바로 앞에 있는 뭐? Machinery or employee training. 그냥 훈련만 잡아볼게요. 자, 이 훈련이라는 명사가 자, 훈련이 필요, 뭘 필요로 해요? 필요가 돼요? 필요되는 거고 뒤에 목적어도 없으므로 needed도 맞다 틀리다? 맞다. 이렇게 되겠죠. 자, 사 번 보시면 어, 아까 우리 십칠 번에서 배웠어요. 자, as 뒤에 as 뒤에 동사를 물었다. 뭐 묻는 문제? 그렇지. 대동사 묻는 문제라고 했어요. 기억나시죠? 그럼 앞에 동사 체크해 볼까요? 앞에 동사는 어디 있죠? 요 앞에 있네. Productivity improvements가 주어, are이 동사네요. 비동사죠. 그럼 이것도 뭐로 받는다? Are이라는 비동사로 받는다. 그래서 몇 번? 사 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and 뒤를 물었고요. 자, 시작점 보시면 productivity improvements가 주어가 되죠. Raise 동사, the standard 목적어, of living 가로, for everyone 가로. 자, 그러면 비동사를 물었으므로 and 뒤를 물었을 때 공식에 따르면 주어 같음, 즉 동사의 걸림, 동사의 시제 걸림을 먼저 봐야 되는데 앞에 동사가 뭐예요? 그렇지. 일반 동사네. 그러면 걸 수가 있다 없다? 비동사랑 일반 동사는 걸 수가 없죠. 그럼 뭘 봐라? 그렇지. 주어 같음을 봐라. 주어 같음. Productivity improvements raise. Productivity improvements are. 돼, 안 돼? 되죠. 생산성 향상은 good indication은 뭐예요? Indication. 지표입니다. 단어 정리해 주세요. 지표. 그러니까 되죠. 그러므로 답 몇 번? 답은 사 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